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병원 초음파 동영상 증례를 선생님들과 같이 공유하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2016년 8월 10일 토요일, 아주 무더운 여름철입니다. 예, 오늘 증례는 13세 여자에서 그 하행결장염, 경도의 벽비후와 증가된 혈류신호 소견을 보이는 S상 결장과 하행결장의 염증 소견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강의에 앞서 제가 조금 안내해 드릴 게 있습니다. 용초사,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이라 해서 이 초음파를 입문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만든 교육과정입니다. 제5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이것은 장소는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 대림 이편한 세상 아파트에 있습니다. 이 용초사의 이름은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이죠. 그래서 용산에서 교육한다고 용초사가 되었습니다. 마치 뭐 소림사 같은 느낌이 되는데 왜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소림사는 스님들이 무예를 연마하고 용초사는 의사 선생님들이 초음파 공부하니까 뭐 같은 무예나 초음파 공부하는 거나 다 수양 기술을 닦는 거니까 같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교육 일정은 9월 3일, 4일, 10일, 11일, 22, 24일, 25, 29 주로 토요일에 하게 됩니다만 불가피할 때는 목요일에도 합니다. 8번의 강좌 하고 보통 3시간 하는데 1시간 정도의 강의, 2시간 실습 이런 식으로 타이트하게 진행합니다. 10명 정원인데 지금 현재 6명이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리가 4자리밖에 없습니다. 1인당 참가비는 77만 원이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합니다. 혹시 여기 중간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가 못할 경우에는 다음 기회에 그걸 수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2-2089, 이메일은 ilbongkm@hanmail.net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증례를 한번 쌤하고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환자는 학생이죠. 13살 된 여자애인데 내원 4일 전부터 하복부 둔통, 수차례 설사, 두통, 근육통, 발열 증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근 의원에서 치료해가 열은 떨어졌습니다만 설사하고 하복부 통증이 계속되어서 저희 병원에 내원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사진은 우하복부 횡단상입니다. Right psoas muscle이 이렇게 보이고 여기 terminal ileum cecum입니다. 여기 보시면 벽비후는 보이지 않지만 내강이 조금 확장되고 내용물이 좀 watery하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영상이 ascending colon이죠. 상행결장도 아주 내강에 watery합니다. 안에 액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Transverse colon이죠. Transverse colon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액상 내용물로 장관 내에 가득 차가 있습니다. Descending colon이죠. Descending colon 쭉 내려오다가 하부부터는 조금 벽이 조금 두꺼워졌는 걸로 보입니다. 하행결장 영상이죠. 요거는 이제 sigmoid colon은 확실하게 보입니다. Left psoas muscle upper margin sigmoid colon의 전벽 후벽인데 벽비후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병변은 sigmoid colon 하고 S 하행결장 하부가 아래 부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igmoid colon을 보니까 아주 벽이 두꺼워졌습니다. 이 벽은 이제 전벽, 후벽이죠. 주로 submucosa가 두꺼워진 것 같습니다. Color power Doppler상에 보니까 submucosa의 혈류신호 증가가 보입니다. 심하게는 증가 안 되는데 약간 증가가 돼 있지요. 염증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도 보시면 이제 sigmoid colon이 이렇게 하행결장입니다. 하행결장 벽비후가 보이고 있습니다. 하행결장 벽비후죠. 예, 하행결장 벽이 이렇게 두꺼워지는 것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행결장의 power Doppler에서는 혈류신호는 별로 증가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descending colon이죠. Colon이 이렇게 두꺼워졌습니다만은 그렇게 뭐 혈류신호 증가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sigmoid colon입니다. Sigmoid colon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Sigmoid 쭉 sigmoid colon이 두꺼워졌고 안에 보면 벽 안에 혈류신호 증가가 보입니다. Descending colon은 혈류신호 증가 안 보이지만 sigmoid colon은 혈류신호 증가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혈류신호 증가가 이렇게 조금 더 보면 잘 보이는 데가 있습니다. 예, 이런 것처럼 혈류신호 증가지요. 혈류신호 증가상이 예, 이런 거 보입니다. 예, 혈류신호 증가상이 보이죠. 그래서 sigmoid colon이 주 염증이 있는 걸로 생각됩니다. 한번 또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Sigmoid colon이 확실하게 submucosa가 주로 두꺼워져 있습니다. 예.
중간에 혈류 신호가 잘 보이고 있습니다. 주병변은 sigmoid colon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sigmoid colon의 벽 두께는 0.36cm, 약 경도 비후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아마도 뭐 viral infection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viral한 bacteria infection에서 sigmoid colon의 염증을 일으켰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초음파 검사를 잘하기 위해서는 스캔법을 잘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초음파를 배우시는 분을 위해서 마련한 스캔법 DVD가 있습니다. 초음파 검사의 최적인 모델을 대상으로 고화질 캠코더를 사용해서 최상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DVD는 7장으로 전 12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간장, 담낭, 담관, 췌장, 신장, 부신, 그 다음에 방광, 전립선, 소화관, 충수, 여성 생식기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갑상선, 경동맥이 이 보너스로 들어있습니다. DVD는 우송료를 포함해가 33만 원이 됩니다. 저희 김일봉 내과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이 DVD에 이렇게 영상이 아주 자세하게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환자의 몸에다 그림을 그리가 스캔법이라든지 스캔 노하우라든지 pitfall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음파 검사하시다가 실제 임상에 더 의문 나면 저한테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주십시오. 저희 스마트폰이 010-4531-2089입니다. 일로 선생님의 증례를 환자의 성별, 나이, 스캔 부위 간단한 병력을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대답을 해드립니다. 1년 회비는 20만 원이 되겠습니다. 요즘에 또 많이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주십니다. 보내주시면 제가 이걸 카톡을 보고 답을 해드리거든요. 카톡에. 네. 이렇게 이제 선생님이 질문을 해가지고 쭉 질문해가 제가 답을 해드리면 또 이렇게 제가 답을 해줍니다. 이렇게 모르는 의문내는 정리를 그때그때 해결을 해야만이 초음파가 재미있고 도움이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